역사 발전에 가장 크게 기여를 한 것이 과학기술의 혁신과 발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든지 과학기술의 혁신과 발전 없이는 강대국 될 수가 없습니다.
대학 교수가 좋은 게 제자들 성공하면 다 제가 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틈으로 어, 했는데 물론 그렇게 되게끔 지도는 했죠. 그 다 저희는 제자 덕분에 아, 이렇게 오늘날이 또 고맙고요. 특히 오늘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특별히 윤종용, 권욱현 유공자님 여기 오신다고 해서 제가 예, 내려왔습니다. 우리 과학기술인의 그 공적에 대해서 일반인들이 널리 알려서 어, 현재는 사실 일반인들이 과학기술인 성함을 대라고 그러면은 아, 이제 통계에 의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두 분을 제대로 국내 에, 연구자들의 성함을 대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분위기를 일수할 수 있는 데 앞장서 주시면은 예, 제가 관련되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크게 감사드리겠습니다.